효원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PUBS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해 교육부가 재정 인센티브를 지급하겠다며 전국의 국립대학을 대상으로 전공 자율 선택제 도입을 장려했는데요. 우리 대학도 해당 흐름에 맞춰 올해부터 학부대학을 신설하고 자율전공 신입생을 모집했습니다. 그런데 학부대학 신설 과정이 졸속 추진됐다는 비판과 함께 전반적인 운영 준비가 부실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혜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신설돼 자율전공학부생들의 단과대학이자 컨트롤타워가 된 학부대학. 공학자율전공, 나노자율전공, 글로벌 자유전공의 신입생 백삼십구 명이 학부대학의 첫 학생이 됐습니다. 입학의 즐거움도 잠시, 신입생들은 입학과 동시에 셋방살이 신세에 처했습니다. 학부대학 학생들이 사용할 인덕관 공사가 개강 이후인 지금까지 연기되면서 대학본부 삼 층 공간을 임시로 사용하게 된 겁니다. 우리 대학 인덕관입니다. 이곳에 학부대학의 행정실, 강의실, 학습 공간 등이 마련될 예정이지만 여전히 공사가 한창입니다. 공사가 완료된다고 하더라도 인덕관 공간 자체가 협소해 인원을 모두 감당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인덕관 로비가 학생들이 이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라운지로 사용될 테고요.
문제는 공간 마련뿐만이 아닙니다. 학부대학 신설은 이미 추진 과정에서부터 위태로웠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대학본부가 학부대학 신설안을 두고 학내 구성원과 충분히 소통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일면서 지난 일월 십사일 열린 대학평의원회에서 단과대학급 학부대학 신설에 대해 출석위원 열두 명 중 절반의 기권으로 해당안이 부결된 겁니다. 대학평의원회는 직원과 학생 등 학내 구성원을 대상으로 안건에 대한 설명이 부족해 내용을 정확히 인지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교무처는 학칙에 위배되지 않는 선에서 해당 신설안을 재심의하지 않고 통과시켰고, 대학평의원회는 이에 크게 반발하며 심의 보이콧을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교무처는 이미 신입생을 뽑은 상황에서 교육부가 정해둔 이월까지의 설립 기한을 준수하려면 추진을 서두를 수밖에 없었다는 입장. 커진 갈등은 결국 대학평의원회가 개정에 찬성하며 누그러졌지만 학내 구성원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지 않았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한편 또 다른 문제의 발생 가능성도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학부대학의 규모를 확대해 육백삼십여 명의 신입생을 받을 예정인데 이들이 활용해야 할 양산 캠퍼스 부지의 공사가 이천이십팔 년이 되어서야 모두 마무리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학은 앞으로의 세부 추진에 있어 논의를 소홀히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학교 측은 자율전공제도가 앞으로 우리 대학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교육과정인 만큼 구성원들과 논의를 지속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학생들의 학문 탐색 기회를 넓히려는 자율전공의 취지가 온전히 적용되기 위해선 하루빨리 대학본부 차원의 명확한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PUBS 뉴스 이혜원입니다.
취업 시 필요한 대학 학점. 그런데 학점 체계는 대학마다 다릅니다. 이 학점을 같은 선상에서 비교하기 위해 각 대학은 GPA 점수, 즉 평균 평점을 백 점 만점으로 환산하는데요. 해당 계산 방식이 다른 대학보다 불리하다는 우리 대학 학생들의 지적을 반영해 최근 환산식이 개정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송채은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일월 칠일 우리 대학에 올라온 학사 운영 규정 일부 개정 규정안. 학생들의 눈에 띄는 건 지피에이 환산식 개정안입니다. 취업과 대학원 진학을 앞둔 학생들에게서 우리 대학의 지피에이 환산 방식이 다른 대학보다 불리하다는 불만이 꾸준히 나왔는데 올해 일 학기부터는 바뀐 환산식을 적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지난해 제오십육 대 총학이 이를 공약으로 내걸고 학생 설문조사를 실시한 지 약 일 년 만입니다. 우리 대학의 기존 환산식이 다른 대학에 비해 불리했던 주된 이유는 평균 평점을 실점 환산 기준표에 대입할 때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반영하면서 소수점 둘째 자리만큼의 성적을 삭제했기 때문. 따라서 소수점 자리를 세분화해 지피에이 점수를 산출하는 다른 대학에 비해 결과값이 낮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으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를 보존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개정 전에는 평균 평점이 사 점 영일인 학생과 사 점 공구인 학생을 동일하게 사 점 영으로 보고 구십오 점으로 환산했다면 개정 이후엔 사 점 영일은 구십오 점 일 점으로 사 점 공구는 구십오 점 구 점으로 영 점 팔 점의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학사과 관계자는 구간별로 동일한 백분위 환산 기준이어서 형평성이 맞지 않았다며 세분화된 환산 기준으로 바뀌며 구체적인 점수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지피에이 점수를 상향할 수 있게 되면서 취업준비생들과 특히 법학전문대학원을 준비하는 학생들의 시름을 덜 수 있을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대다수의 법학전문대학원 입시는 학사 학위를 취득한 대학의 환산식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올해 우리 대학 법전원에 입학한 A씨도 법전원의 경우 지피에이 점수 영 점 일 점도 소중하다며 백분위 환산식 개정은 우리 대학 학생들이 법전원 입시에 큰 도움이 될 변화라고 전했습니다. 다만 다른 대학들도 환산식을 조금씩 바꾸는 추세 속에서 지피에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도 나오는 상황. 앞으로도 대학 본부의 세심한 분석과 변화하는 상황을 반영할 수 있을 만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PUBS 뉴스 송채은입니다.
지난해 창단한 우리 대학 응원단 피날레가 올해 입학식에서 첫 무대를 선보였죠. 그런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기도 전에 존속 위기에 처했습니다. 전 총학생회가 무리한 공약으로 응원단을 창단해놓고 실질적인 운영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입니다. 서영채 기자입니다.
지난 사 일 열린 우리 대학 입학식. 지난해 시월 창단한 응원단 피날레가 화려한 무대를 펼칩니다. 이들의 창단은 전 총학생회의 취임 당시 핵심 공약.
하나되는 대학생활과 부산대 학생들의 정체성 고취를 위해 공식 응원단 창단, 학생 중심의 대동제 운영, 그리고.
그런데 전 총학생회가 세부적인 추진을 차일피일 미루면서 올해 들어서야 정식 공연을 처음으로 선보이게 된 겁니다. 갖은 잡음 끝에 첫 무대에 오른 피날레. 하지만 이들은 또다시 존속 위기에 처했습니다. 예산이 턱없이 부족한 탓에 공식 응원단복을 맞추기도 어려운 상황. 응원단복을 구입하려면 최소 칠백이십만 원이 필요한데 이는 지난 총학생회 전체 예산인 천오백만 원의 절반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해가 바뀌면서 응원단 창단을 적극 피력하며 각종 지원을 약속했던 전 총학생회는 임기를 마무리했고 예산 지원과 응원단 유지에 대한 책임은 고스란히 현재 총학생회인 어라운드어스에 넘겨졌습니다. 현재 총학생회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예산 집행이란 입장.
특별기구가 되었으니까 서는 건 이해를 할 수는 있지만 그만큼의 돈은 지원해 줄 수 없다라고 결론이 나왔습니다.
피날레는 학생과의 공식 기구 등록을 통한 지원을 요청했지만 학생과 역시 요구를 들어주기 어렵다는 입장을 표했습니다. 우리 대학 학생과는 응원단을 공식 기구로 운영하려면 매년 이억 원가량의 예산이 필요한데 대학 회계의 사업비가 감소한 상태에서 응원단까지 감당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전 총학생회의 약속을 믿고 응원단 합류를 결심한 학생들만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습니다.
그 후 첫 미팅 때 익창준 전 학생회장은 응원단복 지급, 응원단 봉사시간 지급, 학점 인정 등을 약속했었습니다.
애초에 전 총학생회가 현실성 없는 공약을 무리하게 내걸고 끝내 이를 떠넘기고 갔다는 지적이 속출합니다. 우리 대학 학생과는 애교심 고취를 위한 취지는 좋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라고 전했습니다. 향후 활동이 위태로워진 응원단, 그리고 막대한 예산이 걸린 숙제를 떠안게 된 현재 총학생회와 학생과. 응원단의 운영과 예산 지원에 대한 현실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PUBS 뉴스 서영채입니다.
지난 삼월 사일 우리 대학 경암체육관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신입생을 환영하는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올해 우리 대학에는 학부 석박사 등 칠천칠백여 명이 입학했으며 우리 대학 최재원 총장을 비롯한 각 단과대 학장들이 입학식에 참석해 신입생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부산시가 오는 삼월 십일까지 이천이십오 년 부산 청년 멘토단 사업에 참여할 청년 멘티를 모집합니다. 부산에서 거주하거나 활동하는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 육십 명을 대상으로 하며 참여 청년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와 연결돼 전문적인 조언과 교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은 부산 청년 플랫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산시가 부산 청년의 월 임대료를 지원하는 평생 함께 청년 모두가 시범 사업을 천 세대를 대상으로 시행합니다. 오는 삼월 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자세한 자격 요건과 신청 방법은 정부 이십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산대학교 언론사 채널 피엔유가 오는 삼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시월광장 넉넉한 터에서 특별 프레스 부스를 엽니다. 채널 피엔유 콘텐츠를 만나는 법, 수습기자 모집 안내 등이 다양한 이벤트와 함께 제공됩니다. 효원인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PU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효원인 여러분 감사합니다.